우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ravo My Life 고선미 인사드립니다. 행복한 아침입니다. 날씨는 늘 변합니다. 하루하루 순간순간 변화무쌍합니다. 그야말로 늘 새로운 찰나의 연속이지요. 우리의 삶도 찰나마다 빚어내는 변화의 연속입니다. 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 변화를 고통으로 받아들이면 삶이 참 힘들어지겠지요. 그러나 긍정의 힘으로 움직이게 되면은요, 훨씬 즐거워집니다. 발걸음 가벼이 즐겁게 걷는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Bravo My Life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은 서울메디컬그룹 단독 제공입니다. Bravo My Life는 유튜브 검색창에서 고선미 브라보를 검색하시거나 서울메디컬그룹 한경모를 검색하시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인터뷰 내용들, 사랑과 영혼의 대화가 올라가 있습니다. 많이 애청해 주시고요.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도 여전히 서울메디컬 그룹의 재정이사이자 내과 전문의십니다. 한경모 박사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또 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제가 지난 시간에 어, 박사님 어떻게 주님을 처음 만나셨고 뜨겁게 만나셨는지 <laughs> 궁금합니다.
예.
라는 질문을 드렸는데요. 예, 일찌감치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laughs> 예.
<laughs> 기대가 됩니다.
오케이. 에, 그래서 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그 열일곱 살 때 고등학교 졸업하지 못하고 브라질로,
네네. 상파울로?
남미 브라질로 가족 이민을 떠났습니다.
네네.
그래서 성파울에서 이제 에, 살, 살았는데 에, 저희 가정은 워낙에 뭐 믿는 가정이 아니었어요.
음. 아, 그러시군요.
에, 한국에 있을 적에. 에, 그러다가 이제 브라질 가서 가까운 주위의 분이 어디 교회 나가자고 그래서 뭐 그냥 따라 나가게 됐죠.
네.
그래서 한 삼, 사 년을 뭐 감리교회, 그 당시에 성파울에 있는 자그마한 교회를 이제 다니게 됐는데 생전 처음이죠. 예.
네네네.
어, 굉장히 저는 성격이 좀 약간 이렇게 좀 샤이한 편이고 그래서 그 사람들 모이는데 가는 것도 싫지만 뭐 그래도 다니게 됐어요.
네.
다니다 보니까 이제 에, 성경 말씀 특별히 사복음서를 중심으로 해서 읽게 됐고 어, 요한복음 같은 거 특별히 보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란 분을 좀 이렇게 굉장히 좀 팬이 됐다고 할까?
네네네.
굉장히 좋았어요.
오. 아, 처음에, 처음부터요?
그분이. 예, 성경을 읽으면서.
아.
예, 왜냐하면 아, 그 당시에 주위 사람들은 나를 상당히 뭐 모범생이다, 착한 학생이라고 보는지 몰라도 내 속에서는 내, 내 속에 어떤 죄성이 있고 그런 데에 대한 어떤 양심의 가책 이런 거를 좀 느끼기 시작했을 때예요.
음. 네. 네. 네네네.
예, 그런데 예, 그 요한복음 같은 걸 특히 볼 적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이 내가 갖고 있었던 선입감처럼 그냥 도덕적으로 착하게 살라든가 이런 말을 하는 분이 아니더라고요.
네. 그쵸.
상당히 어떻게 보면 파격적인 말씀도 하는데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란 뜻이거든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 그냥 단순한 사.
근데 그게 이해가 가셨어요? 그게 믿어지셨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에, 믿어지지가 않았죠.
어.
예, 왜냐하면 어, 뭐 이천 년 전에 중동 지방에 산 한 분이 나하고 지금 무상관이 있으며 어떻게 그분이 그렇게 하나님일 수가 있는가, 그게 믿어지지가 않았는데 한편에서는 그분을 그렇게 좋아하게 되고 어, 이분이 진짜 하나님 아들일 수도 있겠는데 그렇다면 참 좋, 그렇다면 내 그 아까 말한 양심의 가책이라든가 죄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laughs> 예. 네. 아하. 네네.
그렇지만 믿어지진 않았죠.
아하.
예, 그런 상태로 어, 수년이 흐르다가 이제 그 교회 안에서 한 젊은 사람들 중심으로 한 삼사십 명이 예, 수양회를 갔습니다.
음. 네. 네네네.
어, 이렇게 그 좀 떨어진 곳에 캠프에, 예, 신앙 캠프에 수양회를 떠났어요. 근데 그거를 저 앞장서 주관했던 그 전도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한국에서 오실 적에 대학생 선교회, 소위 씨씨씨에 그런 에, 좀 참여하신 건데 그 자료들을 다 가지고 오셨어요, 이분이.
네. 아, 씨씨씨. 네.
그래갖고 이제 학생들에게 이제 그 거기에 대해 방식대로 이제 훈련을 시킨 거죠, 수양회 때.
오, 예예예.
예. 그래서 그 주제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이신가? 예, 이러한 주제로 예, 성경 말씀을 많이 이제 공부하면서 이렇게 하는 그런 수양회를 가졌습니다.
음. 네.
이제 그 시간이 가면서 어, 나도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에 대해서 이렇게 체계적으로 공부를 하다가 아, 거의 마지막 날 저녁에 에, 또 그때는 또 찬송을 많이 불렀어요.
아하. 네네네.
같은 찬송을 반복해서 부르는데 그 중에 기억나는 거는 이제 어, 그리스도와는 바꿀 수가 없네.
옛날에는 그랬죠. 네, 맞습니다.
예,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이렇게 그리스도 바꿀 수 없다는 이제 그 찬송가도 많이 불렀는데 이제 저녁 시간에 에, 그런 찬송을 부르다가 나도 모르게 베란다에 막 눈물이 나기 시작하면서 내 안에 어떤 그 밝은 빛이 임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 찬송 기억납니다. 예, 예. 음. 네.
그러면서 그 순간에 아, 그분이 그분이다 라는 깨달음이 오는 거죠.
음. 어허.
아, 이분이 진짜 그분이었구나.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거를 그때는 이제 순간적으로 더 이상 그, 그때까지는 마음으로는 믿고 싶어도 믿어지지 않았던, 그러니까 머리로서 믿어질 수 없었던 분이 그 순간에는 머리가 필요가 없어요.
네. 음.
마음으로 그냥 믿어져 버리는 거예요.
가슴으로 들어오셨군.
어떤 빛이 임했을 적에.
예.
그 속이 환하게 밝아지는 것 같으면서 이제 그런 체험을 하면서 그 순간이 이제 제가 예, 빛을 받고 거듭나는 그런 순간이었더라고요.
아하. 음, 주님이 그때 만나 주셨군요.
예, 예. 그래서 계속 정말 많이 눈물도 흘리고 찬송하면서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깨어보니까 진짜 세상이 달라 보여요.
음.
산천 그런 초원이 다 그냥 밝게 보-, 느껴지고.
아하.
근데 그때는 정말 참 그 성령님의 역사가 많이 있던 때인 것 같아요.
음.
한 이삼십 명 학생들이 대부분 제 동생 남매들 동생 두 명을 포함하여 거의 전부가 구원을 받았어요.
네. 네.
동시에 거의. 예, 그런 큰, 예, 예, 그날, 예, 가-, 거의 같은 날 수양회 기간에 그런 놀라운 그 역사가 있었어요.
아하. 그날 수양, 수양회 가셔가지고 그날. 음.
그래서 그러고 나서 내려왔는데도 한 몇 주 동안은 하여튼 이 세상이 달라 보여요. 좀 환하게 보인다고 할까?
네.
<laughs> 그런 정말 어떻게 보면 역동적인 그 구원을 체험하는 이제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음. 그때는 저도, 저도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
아, 있으셨어요? 네.
근데 참 그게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그런 감정의 느낌이.
예, 예, 예. 네.
주님이 만나주면 일단은 막 눈물부터 막, 예, 멈추질 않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처음에.
<laughs> 예.
예, 그 이게 왜 이렇게 내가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있나 싶을 정도로 그렇게 눈물이 많이 났었던 걸 저도 기억을 하거든요.
예. 그럼요. 예. 근데 뭐 사람마다 체험이 다르기 때문에 꼭 그렇게 눈물 흘리는 그런 약간 극적인 체험이 없다 그래서 뭐 구원받지 않았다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어떤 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믿으면서 조금씩 한 분도 있겠지요.
아하. 네. 음. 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전혀 그 기독교적인 백그라운드가 없는 가정에 태어났지만 그날 주님을 갖다가 만나고 빛으로 저에게 임하신 거지요.
네네. 네. 음. 아멘.
이제 그러고 나니까 저의 모든 것이 이제 인생관이라고 할까.
새로워지는 거죠.
그 당시에 내가 스물두 살 대학교 의과대학 다닐 때였는데 이 학년 때 모든 것이 달라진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우주관, 인생관, 어, 역사관 모든 것이 저희 작은 소우주와 모든 게 달라져 버린 거죠.
어. 네. 네.
왜냐하면 거의 본능적으로 생리적으로 그분이 어떤 것인 분을 알게 돼 깨달아지면서 그 살아계신 분이 제 안에 그 이후로는 살아계시는 거죠.
음. 네. 음.
네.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예, 지금까지 그분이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걸 부인하거나 그리스도를 부인한다는 건 상상할 수가 없죠.
어허.
예.
그럼 그때부터 쭉 신앙 고백하시면서 지금까지 그렇게 사신 거군요.
그럼요. 예, 그, 그, 한번 믿으면 영원히 믿는 거죠.
예.
예, 믿음 안에서 그분과 연합돼서 이제 그분을 생명과 인격으로 내 안에 오신 거죠.
음.
예, 그래서,
네. 뭔가 변화가 있었나요? 그 주님을 영접하고 나서 의대 그때 이 학년이라고 하셨잖아요.
음, 음. 예, 예, 예.
이렇게 공부는 계속 하셨을 거 아니에요.
공부는 하죠. 그렇지만
예. 근데 그 생각이 좀, 좀 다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게 관념이 달라졌다는 거죠.
보통 사람들하고.
왜냐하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인생관과 우주관과 세계관과 모든 게 달라졌어요.
예. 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믿고 싶어도 믿지 못하는 분도 많잖아요. 이해가 안 돼요.
그렇죠.
근데 이제는 그것은 그 믿음이 들어온 거죠.
이해가 안 되죠. 음. 네.
그래서 그 자, 자연스럽게 믿어지는 거죠.
음. 그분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니 그걸 어떻게 믿어?
이게 제가 말씀드린 게 머리로서는 그렇게 수년 동안 이해가 나도 안 됐는데 어느 순간에서 믿음이 내 안에 들어오시니까 <laughs> 그냥 믿어지고 마음으로 믿게 되고 머리로도 이해가 되는 거죠.
어떻게 믿어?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많아요. 예. 음. 아하. 정말 놀라운 축복이고 선물이죠.
그래서 예, 예, 그, 그, 예, 뭐 이런 체험이 있었고 그 다음부터는 그분 자신을 부인한다든가 내가 크리스찬이라는 걸 부인할 수가 없죠.
예. 음.
이제 계속 따라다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 순간부터 아, 나는 정말 주님을 위해서 살, 살, 살아야겠구나.
네.
자연적으로 그런 반응이 헌신의 마음이 나오는 거죠. 특별히 복음을 위해서 살고 싶다 이런 마음을 그때부터 하게 됐고, 그러면서 저는 어, 이런 말씀도 드리고 싶어요.
음. 아하. 그러시군요.
크리스찬이라는 그 정체성 내지는 소속감이 사실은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남자라는 것보다, 내가 한국인이라는 것보다, 내가 의사라는 것보다, 어떤 것보다 가장 중요한 나의 어떠함은, 정체성은 내가 얻은 새, 새 생명, 그리스도가 내 안에 생명으로 오신 이거보다 중요한 사실은 정체성과 소속감은 없다고 봐요.
아하. 네. 음. 네. 하나님의
이것은 또 영원한 것이고, 그러한 정말 젊은 날 체험을 하고 오늘날까지도 정말 그분은 내 안에 살아계시고, 그분이 내 안에 살아계신다는 자체가 바로 구원이지요.
그렇죠. 음. 네. 네. 아하, 그렇죠.
예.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계시네. 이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살아계신 그리스도가 바로 구원이시고.
음. 네.
네.
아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 계십니까? 청취자 여러분.
<laughs>
<laughs> 그럼 구원받으신 겁니다.
예, 예.
<laughs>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크리스천으로서의 이 정체성, 그 소속감, 이게 무엇보다도 어떤 정체성보다도 소중하다라는 말씀이 제 마음에 그냥 큰 감동으로 들어왔습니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예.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크리스찬이라고 하면서 잘 믿는 분인 것 같은데 한국 사람으로서 애국적인 거를 많이 강조해요.
네.
그럼 모든 사람이 깜빡 넘어가요. 다 좋아해. 애국자.
<laughs> 네.
뭐 안창호 선생 기독교인이지만 애국자였다. 그런 거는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사실은 조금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믿음은 한 나라와 애국심 이런 것도 또 초월한 거거든요. 물론 애국, 나라를 사랑하지 말라는 건 아니지만 그거를 조금 앞세운다든가 그런 가치관.
그렇죠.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예, 예. 아하. 네.
왜냐하면 그래서 이런 말씀도 드리고 싶어요. 십육 세기일 거예요. 폴란드의 코페르니쿠스라는 사람이 있었죠.
어, 코페르니쿠스, 네.
그 사람이 이제 천체 과학자로서 어, 그 지동설을 에, 주장했을 거예요.
음. 주장.
그 당시에.
네.
그 당시에 이제 종교 쪽에서 볼 적에는 그 태양이 돌지 <laughs> 지구를 중심으로 돌지 지구가 돈다 그렇게 말하면 잘못하면 큰일 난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근본적인 신앙이 흔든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전파하지 못하게 했고, 그러고 나서 얼마 있다가 갈릴레오, 그분도 천체 망원경을 만들고 이제 그런 과학자였지만 그분도 그걸 주장했는데 재판을 받는 중에 이제 계속 그러면 이제 막 파문된다 하니까 아 그럼 이제 그걸 취소합니다 했는데 나오면서 아니, 그래도 지구는 돈다 <laughs> 이런 말을 했다는, 어렸을 때 만화에서도 본 것 같아요.
음. 네. <laughs> 그렇죠. 갈릴레오 갈릴레이.
예, 예, 예.
<laughs> 맞습니다.
그런 정도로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는 분명히 아침마다 태양이 떠올라요.
네. 음.
그러니까 지구가 중심이고 태양이 지구 중심으로 돈다고 보여지지요.
네. 네네네.
하지만 시, 실제는 그렇지 않다는 걸 이제는 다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현상학적만 가지고 판단할 수 없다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 타고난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중심이에요.
음.
우주의 중심이고, 그러니까 하나님도 신앙도 세계도 경제도 문화도 모든 것이 자기 중심으로 도는 거예요.
네. 네.
예.
음.
그런 관념들을 가지고 있고 그것이 자신의 소우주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그리스도를 갖다 만나고 그 빛을 만났을 적에는 모든 것이 바뀌었다는 것이 딴 것이 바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중심이시고 나는 그분의 피조물이고 예, 그분이 중심이라는 걸 깨닫는 거죠.
달라진다는 거죠. 아하. 음. 내 삶의 주인이 되신다는 거군요. 음.
거의 본능적으로 깨닫는 거죠. 그분을 만난 그 큰 빛을 만났을 적에는. 네, 그래서
네. 그거는 엄청난 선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예. 그 우리 예, 그렇지만 모든 분들이 이러한 빛을 만나기를 바라고, 어, 그리고 또 이런 제가 좋아하는 걸 이런 게 있습니다.
엄청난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젊었을 때 들은 말씀인데, 그 이모당이란 분이 계신데, 이모당이란 분은 어, 아마 이십 세기 초반에 그 중국의 아주 석학으로서 동양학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석학, 서양에서까지 인정받는, 또 미국에 와서도 공부도 하시 그런 분으로 알고 있어요.
네. 네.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동양의 석학이다.
음.
이모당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워낙은 기독교 집안에서 아마 중국에서 태어나셨지만 그렇게 자랐지만 이제 동양학을 전공하는 이제 석학이 되고 대학 교수가 되고 하면서 아마 신앙을 좀 버렸던 것 같아요.
네.
기독교적인 신앙을.
아하. 네네.
그러다가 이제 말년에 이제 미국 와서 맨하탄에서 다시 한 번 더 주님 만나는 그런 체험을 하게 되나 봐요.
네네네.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그리스도를 변증하는 많은 책과 이런 걸 썼다 그래요. 근데 그분이 한 이야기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진시황인지 어떤 왕이 밤새도록 연회를 베푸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니까 아시죠? 왜 한국이나 중국에서 뭐 왕이 밤새도록 연회를 베푼다 그러면 뭐 근데 촛불을 밤이니까 많은 휘황찬란한 횃불과 촛불 같은 켜놓고 이제 밤새도록 풍악을 울려라 하는 그런 연회를 했던가 봐요.
네. <laughs> 그쵸. 예.
근데 저쪽에서 이제 태양이 떠오르기 시작하는 거죠.
음.
그랬을 적에 이 왕이, 황제가 이제 한마디 일가를 한 거예요. 그게 뭐냐면 태양이 떠오른다.
음.
촛불을 꺼라. 이런 일가를 했다는 거예요. 그 말을 이모당이 인용하면서 왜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어허. 네네.
그러니까 인류 안에 떠오르신 태양이신 그리스도는 다른 것과 비교할 수가 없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많은 인류의 소크라테스라든가 많은 사람들이 지혜와 그런 좋은 말과 이것을 빛을 비치려고 노력하고 했지만 그것은 어떻게 보면 촛불에 불과하다는 거죠.
많은 철학자들이 예. 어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지혜를 따라가고 할 것이 아니라 이미 이천 년 전에 떠올랐던 그런 태양과 같이 그런 참 빛이신 그리스도가 그분을 참 그 빛을 만나고 나면 사실 다른 거 비교가 안 되는 거죠.
음. 네. 음.
예, 그분이 참 빛이라는 거죠.
그렇죠.
예.
음.
예, 그런 체험을 저는 했고 모든 분들이 이런 체험을 좀 하기를 저는 소망합니다.
네.
네.
보통 사람들이 이제 이렇게 어, 크리스천으로서 삶을 살다가 이게 또 굴곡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말씀을 해주셨지만 신앙생활 잘 하다가 <laughs> 또 어떤 뭐 계기로 인해서 또 세상으로 돌아갔다가 그러니까 뭐 방황한다고 해야 될까요?
음. <laughs> 예. 음, 음. 음, 네, 네. 네.
그런 고비고비들이 좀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종종 있어요.
네.
제 주변에도.
예, 있을 수 있죠.
그런 분들한테 좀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요.
음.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젊은 친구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은요.
네네. 예. 예, 지금 그 지금 말씀하신 분 중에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한 번이라도 만나서 그런 빛을 본 사람이라 그러면 그런 분들도 좀 또 방황할 수도 있어요.
네.
항상 우리가 좋을 수만은 없죠. 상태가, 영적 상태가. 근데 그런 분들은 또 따로 생각하면서 결국 그런 분들은 돌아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음, 그렇죠.
그, 그 빛인 그리스도를 만난 그런 체험을 했다 그러면 그 안에 한 번 들어온 생명과 빛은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네.
지난 시간에 말했듯이 우리 안에 그 생수를 마셨을 적에는 우리 영 안에는 흐르는 샘이 있습니다.
음. 네.
우리가 그걸 갖다가 막 펌프질을 하든 물을 깃든 우리가 자주 마시는 건 또 우리가 해야 될 몫이지만 계속 그 생수를 누려야 되지만 한 번 들어온 생수는 영원히 이르도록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네. 네.
그 생명과 빛과 생수는.
그렇죠.
근데 그런 분들도 굴곡은 있을 수 있지만 결국은 돌아올 수밖에 없지만 사실은 저는 아직 그런 체험을 하지 못하고 참 빛을 만나지 못한 분들에게는 이런 체험을 꼭 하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근데 이제 빛이라고 할 적에는 이제 그럼 실제는 무엇인가?
어허. 음. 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실제라는 말을 참 좋아하는데 성경에서는 실제라는 말도 있고 진리라는 말도 있습니다.
음.
근데 그것이 같은 말이에요, 사실은.
네.
바꿔 쓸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는 리얼리티, 실제고 진리는 truth.
음.
그 둘 다가 같은 뜻인데 그 실제라는 거는 다시 한번 정의한다면 참되고도 영원한 것만이 실제입니다.
Truth. 예, 예. 어허.
그러니까 영원한 것만이 실제다.
참되고 영원한 실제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 우리가 빛의 실제는 무엇일까?
예.
이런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 하면 태양빛이 그럼 빛의 실제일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태양빛이요?
네, 태양빛이 우리가 대표적으로 생각한 빛하면 태양빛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자연적인 이 태양빛이 진짜 빛의 실제일까?
그렇죠.
다시 말해서 그 빛이 영원하고도 참된 빛일까? 제가 질문하는 겁니다.
음. 저는 주님이라고 생각하는데요. <laughs> 예수님.
그러니까, 그러니까 돌려서 대답하시는 게 아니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라고 그 답은 no예요. 왜냐하면 태양이 굉장한 것 같지만 우리가 과학으로도 알지만 결국 태양도 자꾸 타서 나중에 없어진다는 거 아닙니까?
예. 네. 그쵸. 예.
그러니까 그것이 참빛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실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빛이시니 하나님만이 빛의 실제라는 거죠.
그쵸.
이제 그렇게 볼 적에 빛이 하는 그 기능이라 할까라는 걸 생각해 보는 거죠.
빛은 사실 우리를 깨닫고 인식하게 해줍니다.
창세기에도 빛이 있으라 하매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게 전부 다 만들어진 거잖아요.
말씀입니다. 아, 조, 좋으신 말씀이에요. <laughs> 예. 그러니까 빛이 있으라 하매.
<laughs> 예. 말씀으로 만드신 거죠, 다.
예. 그러니까 빛은 지금 또 분별도 하죠. 어둠과 빛이 나뉘었다 그랬어요.
예, 그렇죠.
그러고 나서 그 첫째 날에 빛이라고 하셨는데 셋째 날에 무시 땅이 드러나면서 거기 생명이 시작되죠.
예. 음, 네.
식물. 그러니까 지금 빛의 한 가지 큰, 큰 기능은 생명이 따라옵니다.
맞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예, 하나님의 섭리.
그러니까 빛이 없으면 식물, 동물 있을 수가 없어요.
예. 그렇죠. 어, 그렇네요, 정말.
그러니까 빛이 바로 생명이고 또 하나 빛은 또 진리라는 거죠.
네.
왜냐하면 진리의 빛이 빛이 비칠 적에 모든 것이 드러나고 어둠은 물러갑니다.
음. 네. 아하.
빛이 오면. 그리고 거짓과 어두움과 그런 것이 물러나죠.
아멘. 맞습니다. 저는 그 표현을 참 좋아해요.
빛이. 네.
이렇게 집에 딱 가면 아무도 없을 때 깜깜하잖아요, 밤에.
네네. 네.
근데 불을 스위치를 탁 올리면 환해지잖아요.
탁 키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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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언제 어둠이 있었어?
<laughs> 예, 예, 예.
이렇듯이. 아, 그렇구나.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서 비춰주시는 빛이 이런 거구나.
예. 그 맞습니다. 바로 그거죠.
예.
그리고 우리가 어떤 날 햇빛이 쫙 비칠 적에 공기에 보면 먼지가 많은 게 보이지 않습니까?
다 보이죠.
먼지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그쵸.
그렇지만 빛이 비칠 적에 드러나는 거죠.
다 드러나죠.
그러니까 어디 인식하고 드러나고, 예.
예. 네.
그리고 그걸 저, 저, 저는 의사지만 뭐 진단과 치료를 생각해 볼 적에 진단이 빛이 진단한다는 거죠.
네. 어허.
그러니까 아, 어떤 데 이런 분이 있어요. 환자분들 중에 가끔 무슨 엑스레이를 찍기를 싫어해.
네.
뭐 씨티 촬영을 꼭 해봐야겠습니다.
음.
그것이 아, 못하겠대. 왜 뭐냐니까 겁난대요.
음.
그거 찍었다 저 암, 암이 나올까 봐 진단이.
<laughs>
<laughs> 예.
아니, 그런 두려움은 다 있어요, 환자들은.
아, 그래서 이해가 되죠.
어, 그럼요.
이해가 되지만 그렇지만 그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하여튼 진단을 빨리 해야 거기에 대한 방법도 나오는 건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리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인류적으로도 사실은 이러한 빛이 필요하다는 거죠.
예. 아, 그쵸. 네.
네, 전에 한번 그 말씀드렸어요.
음.
디오게네스라는 그리스 철학자가 흔한 대낮에 등불을 들고 다녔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예, 그게 이유가 뭐냐 하면 세상이 어둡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분은 철학자로서 영적인 걸 말하는 거죠.
네.
뭐 눈에 안 보이는 그게 아니고 이 세상이 어둡다는 거는 영적으로 내가 누구인지를 모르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그것이 어두운 거죠.
그렇죠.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아, 성경 사복음서에도 예수님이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소경이라는 거죠.
네.
소경. 근데 소경이란 말은 우리를 포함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사실은 어두운 가운데 있고 소, 볼 수, 앞을 보는 건 소경이라는 거죠.
음. 네.
예. 소경에게는 눈이 뜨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물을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이 빛이 필요하고 우리의 시각이 필요합니다. 눈이 띄어야죠.
음.
소경이 눈이 띄어야 되고 또 하나는 가린 게 없어야 돼요.
네네네네. 아하.
막이 가렸다면, 수건이 막이 가렸다면 제대로 볼 수가 없죠. 그건 뭐냐면 우리의 천연적인 관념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종교적인 관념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어떤 우리가 선입관, 관념 이런 것이 우리를 막아서 제대로 볼 수가 없게 만들 수도 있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거를 다 제어하고, 막는 수건도 제어해야 되지만 우리 시각이 눈이 떠서 참 빛이 비칠 적에 우리가 합당하게 볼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음. 네. 영적으로 눈을 떠라, 뜨는 자가 되라는 말씀이시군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찬송가를 삼천 곡인가를 작시했대요.
음.
작곡 작시했는지 작시하셨다는 그 크로스비라는 유명한 분이 있습니다.
어, 크로스빌, 네.
그분이 뭐 많은 찬송가 했죠.
예, 예.
우리가 갖고 있는 시간 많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날 때부터인가 어렸을 적에 소경이었어요.
작사를 했지요. 음, 앞을 못 보는 시각장애.
앞을 못 보는 분이었죠. 그렇지만 그분이 수천 곡의 그런 찬송시를 아름다운 거를 쓸 수 있었던 것은 그분이 그런 말을 했대요.
네.
그러니까 자기의 육신의 눈은 볼 수 없지만 영안의 눈이 떴다는 거죠.
음, 하, 참.
그러니까 그, 그 수많은 주님을 기뻐하고 누려서 찬송시를 할 수 있었던 것은 눈, 물질적인 눈은 안 보이지만 그 영안에 진짜 눈이 띄었다는 거죠.
네. 음, 참.
예. 그리고 또 고린도후서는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신이 사람들의 생각을 눈멀게 했다.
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하.
그러니까 재미있는 말씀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각을 눈멀게 했다.
생각을 눈멀게 했다.
눈, 눈멀게 했다. 세상 신이 사람들의, 그러니까 대부분의 우리 사람들의 내가 본다고 할지 몰라도 사실은 하나님이 누군지, 내가 누구인지, 어디로 가는지, 앞으로의 미래, 그런 것을 볼 수 있는 시각이 없다 그러면, 예, 그것은 예, 그것이 그렇게끔 만든 것이 세상 신의 영향이라는 거죠.
아. 음. 네. 가리워져 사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생각에 눈멀 수 있다는 걸 말해주죠.
그렇죠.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십 대 때 젊은 날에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 빛을 보고 그분이 바로 진리인 것을 깨달은 거죠.
네. 음. 네.
그러니까 진리라는 것은 사실은 사람들이 많이 동의하고 다수결로 결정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아하. 네.
그렇죠? 진리는 아무도 안 믿어도 진리는 진리예요. 그러니까 진리를 위해서는 목숨도 버릴 수 있어야 되고 절대적인 진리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음.
그게 진리가 바로 그리스도가 바로 진리라는 걸 발견한 거죠. 젊은 날.
네.
근데 이제 오늘날 세상은 그 반대의 많은 조류와 흐름이 있죠.
음.
그러니까 모든 게 상대적이에요. 그러니까 옛날만 해도 절대적인 거 하나님이랄까 절대 권위 이런 걸 좀 믿고 살았어요.
네.
그렇지만 오늘날의 세상은 점점 하나님 없는 문화와 사상과 철학이지요.
네.
그러니까 상대적이에요. 그렇게 말을 해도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그러면 그만이에요.
음.
예. 또 한 가지 불가지론이라는 게 있죠. 그거는 알 수 없다는 거예요.
네.
우리가 죽어서는 <laughs> 몰라도 지금 이 세상에서는 하나님이 있다 없다 이런 문제는 끝내 알 수 없다.
네.
이게 불가지론이죠.
아하.
이러한 사상이 꽉 차 있는 세상 신이 사람들의 생각을 눈멀게 한 이런 분위기 속에 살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아, He is still the answer. 제가 그 이십 대 초반에 그 당시에 복음성가에 이제 엘피판으로 듣던 그런 복음성가에 영어로 이제 그런 He is still the answer 이런 에, 복음성가가 있어요.
음. 네. 아, He's still the answer?
Still the answer.
음.
그분이 여전히 해답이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여전히 해답이라는 거죠.
음.
그거를 저는 발견하고는 너무나 감격해서 울고 그분에게 사로잡혔던 그 젊은 날이 있었다는 거죠.
예. Love is still the answer 이 노래도 있는데.
예, 예, 같은 거죠. 그러니까 He is still the answer.
<laughs> 예.
그 그리스도가 우리 여전히 해답이다. 그래서 저는 이제 사십 년이 더 지났, 사십오 년 가까이 지난 오늘날 다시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음. 사랑이 답이다.
코로나 시대 때 우리가 두려움을 주고 불확실성과 우리 한계를 느끼는 이런 어둠의 이런 시간 속에서 참된 빛이 무엇인가, 예, 그런 거죠.
그가 답이다. 음.
그러니까 사실은 참된 빛이 아니면서 빛인 것처럼 선도하고 오도하는 사실 그런 건 또 미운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이, 이게 길이라고 아닌데 제시한다든가 등불을 들면서 사람들에게 횃불을 비치고 빛이라고 하는 이런 모든 것이, 그래서 전번에 한번 빛의 도시 파리에 대해서 제가 딴지를 건 이유는 그것이 좋은 계몽주의와 좋은 것이 있지만 참빛은 아니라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이 시간에도 말하고 싶은 것은 He is still the answer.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아하.
지금 이십일 세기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돌아간 엘피판처럼 유행가 지나간 유행가처럼 이런 복음과 그리스도에 대해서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어갈지 몰라도 여전히 그분은 빛이시고 진리고 우리 개인적으로나 인류에게 참된 해답이라는 거.
네.
He is still the answer.
아멘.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네.
네. 아, He's still the answer.
예.
He's still the answer. 이 노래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예. <laughs> 예, 떨어지면, 예.
<laughs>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요.
예.
어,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흐른 거죠?
예. 예, 예.
저기 질문을 한, 하나 더 드리고 싶어요.
예, 예, 예.
예, 지금 청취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또 비크리스천들도 계실 거고, 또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서 잠시 또 방황하는 이런, 어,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분들께 짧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은요.
음. 음, 음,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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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예, 하여튼 저는 말씀드리, 지난 시간에는 생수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그것은 어, 창세기, 성경으로 말하면 창세기의 생수가 나옵니다. 흐름이 유브라데스 강을 비롯하여 성경 마지막 요한계시록에도 생수의 흐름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흐르는 생수의 강이 흘러갑니다.
네네네. 네.
예루살렘에. 그러니까 영혼과 영혼을 잇는 다리 안에서, 이 시간 안에서 그런 것들 저는 주로 말씀을 드리고 원해요. 앞으로도 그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그분은 생수일 뿐만 아니라 오늘은 주제가 빛이었는데 창세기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 빛이 나옵니다.
네. 그쵸.
마지막 요한계시록에 가서도 빛이 나와요.
음.
거기는 더 이상 해와 달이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빛이시고 어린 양이 등이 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빛이시니까. 음.
영원히 거기는 밝은 빛이 우리에게 비춘다는 거예요. 때문에 그때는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아, 하나님이 진짜 계셔? 아니면 왜 믿는 사람이 더 고생하고 고난받지? 등등 우리 그런 게 너무 모든 게 클리어되는 거예요. 투명해지는 겁니다.
네.
그것이 바로 빛이죠.
네.
그러니까 이 빛은 영원하다는 거죠.
음, 빛은 영원하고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시다.
그래서 영원하고 그 바로 그리스도가 요한복음 일 장 처음에 나올 적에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고 이 생명이신 그 말씀이신 그분이 사람들의 빛이다.
<laughs> 네. 음. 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그리스도가 빛이시고 해답이시고 진리시라는 거죠.
답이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죠? 네. 음. <laughs> 이제 방황하지 마시고요.
방에 그분을 만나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laughs> 빨리 돌아오세요. <laughs> 네, 주님을 뜨겁게 만난 그 신앙 고백 경험, 어, 그거 들으니까 좀 가슴이 뜨거워지는데요.
예, 예.
<laughs> 오늘도 은혜로운 메시지 정말 고맙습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 뵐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